안녕하세요. 자녀교육과 축복입니다. 여러분은 다윗과 골리앗에 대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어린 다윗이 거인 골리앗을 무찌르는 이 이야기는 성서에 나오는 이야기지요. 다윗은 작고 어린 소년이었고 블레셋 거인 골리앗은 세상에서 가장 힘센 전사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주머니에서 돌멩이 하나를 꺼내 돌팔매질로 그 블레셋 장수 골리앗의 이마를 맞춰 쓰러뜨렸습니다. 블레셋 장수가 가지고 있던 칼이 다윗에게는 없었어도 다윗은 단 한 번의 돌팔매질로 블레셋 장수를 이겼습니다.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로 시작하는 이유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책에 이 이야기가 소개되어 있고 이 책이 전달할 핵심이 이 이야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책 이름은 바로 콘텐츠로 창업하라입니다. 빈손에서 시작하는 새로운 창업 전략이라는 부제가 있습니다. 저자는 콘텐츠 마케팅 용어의 창시자이자 콘텐츠 마케팅 연구소 씨엠아이의 설립자 겸 씨이오인 조 플리지입니다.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에 대해 이 책 저자는 멜컴 글래드웰의 저서 다윗과 골리앗, 강자를 이기는 약자의 기술에 기술된 이 이야기에 대한 관점을 이용합니다. 골리앗은 거인이었기에 극도로 움직임이 둔했으며 사십오 킬로그램이나 되는 갑옷을 걸치고 있었다. 일부 의학 전문가들은 골리앗이 말단 비대증을 앓고 있었을 것으로 추정한다. 만약 골리앗이 이 증상을 앓고 있었다면 시력 역시 제 기능을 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크다. 그렇다면 다윗은 어떤가? 다윗은 분명 작았다. 하지만 투석 전사여서 아주 멀리서도 커다란 짐승을 조준해 맞힐 수 있었다. 동작도 재빨라서 눈치채지 못하게 목표에 다가간 다음 여전히 먼 거리에서 공격해 이길 수 있었다. 다윗은 필승 전략을 찾아냈다. 따라서 둘의 싸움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끝난 것이나 다름없었다. 저자는 이 이야기를 통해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게임을 바꿔라. 다윗은 골리앗과는 전혀 다른 게임을 했기 때문에 이겼다. 만약 다윗이 병사들이 직접 맞붙어 겨루는 전통적인 백병전을 벌였다면 분명 골리앗에게 패배했을 것이다. 성공할 아이디어를 궁리하는 거의 모든 창업자가 맞닥뜨리는 현실도 다윗과 다르지 않다.
자력으로 일어선 사람이든 투자를 받은 사람이든 모든 창업자는 경쟁해야 하는 대기업과 비교하면 자원이 부족할 수밖에 없다. 세상의 골리앗들에 비하면 약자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알고 보면 누구보다 좋은 사업 전략을 발견한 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 책 저자는 콘텐츠 사업에서 성공을 이루었지만 그의 책 내용을 읽어보면 그의 성공 전략과 태도를 다른 사업에도 우리의 일상에도 적용해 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는 처음부터 사업을 시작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자가 사업을 시작하겠다며 멀쩡한 직장을 그만두었을 때 수많은 친구와 가족이 우려했습니다. 당시 저자는 고액 연봉에 견실한 복리후생 제도까지 갖춘 직장을 다녔으며 양육해야 할 어린아이가 둘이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자가 자신의 직장을 떠나려 했던 이유는 회사 운영 방침과 관련한 저자의 발언이 미미하다는 점이었기 때문입니다. 겉보기에 안정적으로 보였던 직장에서의 업무 자체가 저자에게는 위태롭게 보였습니다. 위험을 보는 관점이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이 저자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철저히 콘텐츠 사업을 준비했습니다. 창업에 따르는 위험이 감수할 가치가 있는지 판단해 보았습니다. 무엇이 되었든 할 수 있거나 꿈꾸는 것이 있다면 당장 시작하라. 비범한 재능, 힘, 마법, 이 모두가 일단 시작하는 용기에서 나온다는 괴테의 말을 저자가 인용하면서 자신이 왜 창업을 시작했는지 이야기합니다. 저자는 콘텐츠 창업 모델에서 뚜렷하게 구별되는 여섯 가지를 제시합니다. 이 모델을 다른 창업과 일에도 적용시켜 볼 수 있을 것 같아 소개합니다. 첫째, sweet spot입니다. 창업가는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할 토대가 될 분야를 찾아내야 한다. 그러려면 지속적으로 독자를 끌어들일 자신만의 sweet spot을 파악해야 한다. Sweet spot은 지식이나 기술이 열정과 교차하는 지점이다. 좋은 예로 치킨 위스퍼러라는 명성을 얻은 앤디 슈나이더다. 뒤뜰에서 가금류를 사육하는 것이 그의 지식 분야다. 그는 뒤뜰의 닭 사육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아는 것이 많다. 동시에 그는 가르치는 열정, 뒤뜰에서 닭을 사육하는 사람들을 도우려는 열정이 가득하다. 스티브 잡스의 전기를 집필한 월터 아이작슨에 따르면 잡스의 열정은 단순함을 향한 것이었다. 잡스의 인생 전체가 단순함 중심으로 돌아갔고 이런 열정은 애플의 핵심 설계 구조까지 이어졌다.
이렇듯 기술도 중요하지만 열정이야말로 성공하게 하는 이면의 에너지다. 열정이 있기 때문에 창업가들은 몇 달씩 혹은 몇 년씩 수익을 내지 못하면서도 꾸준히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다. 콘텐츠 창업에 있어서 열정은 엔진이 돌아가게 해주는 연료와 같다. 어떤 사람이 무엇이 되었든 간에 자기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도 알리고 가르치고 싶다는 강렬한 욕망이 있다면 그가 원하는 콘텐츠는 그것을 가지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해도 될 만큼 충분히 좋을 수밖에 없다. 고객들이 간절히 원하는 것을 제공하라. 고객이 필요로 하는 것의 핵심에 도달하려면 그들이 되고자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진정으로 가고자 하는 곳에 도달하도록 도와주어야 한다. 독자가 필요로 하는 정보에 집중하면 성공한다. 그러나 거기에 멈추지 말고 수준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려라. 필요를 충족시키는 정도가 아니라 사람들이 지금보다 나은 삶을 살도록 혹은 지금보다 나은 일자리를 얻도록 돕는다면 그들과 끈끈한 정서적 유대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 그렇게 독자는 여러분의 평생 구독자가 된다. 궁극적인 목표는 조금 두렵다 싶을 정도로 원대한 것이어야 한다. 자기 콘텐츠가 독자와 고객에게 대체 불가능한 정보가 되어야 한다고 정보면에서 시장의 방향을 사실상 주도하겠다고 선언하는 것은 무모하지만 무모해야 한다. 각자가 선택한 틈새 영역에서 사람들이 즐겨 찾는 최고의 정보원이 되려고 노력해야 한다. 고객과 잠재 고객이 나의 콘텐츠를 갈망해야 한다. 나의 콘텐츠가 그들의 일상과 일의 일부가 되어야 한다. 편안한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사업을 한 단계 격상시켜줄 불편한 목표를 세워야 한다. 콘텐츠를 통해 콘텐츠 작성자 역시 성장한다. 콘텐츠를 고민하고 작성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사고도 역시 발전한다. 콘텐츠를 만들고 독자에게 피드백을 받는 과정을 통해 스스로의 비전을 한층 정교하게 다듬을 수 있고 결과적으로 그것을 콘텐츠에 한층 정교하게 담게 된다. 둘째, 콘텐츠 틸트다. 이것은 차별화 요소다. 클라우드 필고르는 고추에 대해 이야기하는 별난 방식 때문에 유명해졌다. 그의 sweet spot은 행위예술 능력과 고추에 대한 열정이 교차하는 지점이다. 필고르의 말이다. 저는 고추가 얼마나 매운지에 대해 이야기하는 대신 직접 맛을 보면서 맛의 다양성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고추를 먹는 동안에 제 몸이 다른 이야기를 내놓기 시작했지요. 제 영상이 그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일 것입니다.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클라우드 필고르는 sweet spot에 시식을 추가한 것으로 결국 차이를 만들었다. 대부분의 개인이나 회사는 남들과 다르지 않은 콘텐츠를 제작하고 비슷비슷한 스토리를 이야기한다. 근본적으로 다른 스토리를 이야기할 방법을 찾아야 한다. 다른 사람이 채우지 못하는 틈새에 콘텐츠를 채워야 한다. 남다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대다수 창업자가 자신이 제작하려는 콘텐츠가 어떤 것인가에 대한 생각은 가지고 있다. 다만 경쟁자들 사이에서 자신을 분명하게 차별화시켜줄 추가적인 노력을 하지 않을 뿐이다. 셋째, 토대 구축이다. 블로그, 팟캐스트, 유튜브 등 콘텐츠를 퍼뜨릴 핵심 채널을 구축한다. sweet spot을 파악하고 차별화 요소를 더하는 콘텐츠 틸트가 진행된 다음에는 플랫폼을 선택하고 콘텐츠 토대를 구축한다. 이는 집을 짓는 것과 똑같다. 하나의 핵심 채널을 선택해 가치 있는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만들어내는 작업을 통해 이루어진다. 효과적인 콘텐츠 마케팅은 이렇다. 욕구를 충족시켜라. 일관성을 지켜라. 콘텐츠는 제때 도착해야 한다. 인간미가 있어야 한다. 관점을 가져라. 홍보성 언급을 자제하라. 분야의 최고가 되라. 넷째, 독자 모으기다. 누가 여러분 콘텐츠의 독자인가? 콘텐츠 창업 모델이 작동하려면 우리를 특정 틈새 시장의 최고 정보 전문가로 자리잡게 해줄 엔진을 만들 방법을 찾아내야 한다. 그러려면 구체적이고 상세하게 독자를 규정해야 한다. 그는 누구인가? 이 사람은 평소에 어떻게 살고 있는가? 이 사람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 말뜻은 우리가 말하려는 정보와 관련해서 이 사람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고 해결하고 싶은 고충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다. 이 사람이 우리와 상품 및 서비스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무엇인가? 독자가 감동할 좋은 콘텐츠, 그들 스스로조차 필요성을 인식하지 못했지만 알고 보면 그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개발할 수 있도록 독자에 대해 샅샅이 조사하고 파악하는 것이다. 해당 분야에서 최고의 정보 전문가 혹은 오락 전문가로 만들 전략을 구상해야 한다. 우선은 한 가지 유형의 독자를 선택하고 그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전문가가 되어야 한다. 거기에 성공하면 차차 다른 독자로 전략을 확장할 수 있다.
다섯째, 다각화다. 특정 모델이 확고하고 충성도 높은 독자를 확보하면 콘텐츠 흐름을 다각화시킨다. 콘텐츠 전달 채널을 다양하게 확장하는 것이다. 여섯째, 수익화. 상품 또는 서비스를 통해 돈을 벌어들인다. 훌륭한 콘텐츠 마케터와 다른 이들의 차이는 딱 두 가지다. 자신의 콘텐츠 마케팅 전략을 기록하기와 꾸준히 목표 검토하기다. 이 두 가지를 꾸준히 실천해야 한다. 나는 세상을 바꾸리라고 자신하는 사업 아이디어를 가지고 시작했지만 우선적으로 정리할 부분을 명확히 하지 않아 실패하고 마는 창업가들을 적잖이 보았다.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 자신의 목표를 분명하게 정리할 필요가 있다. 이 책 저자는 자신의 분야별 목표를 이렇게 세워놓았습니다. 이 목표를 참고 삼아 여러분도 목표를 세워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재정 관련, 멀리서도 관리할 수 있으며 훌륭한 직원들이 말하는 회사를 여러 소유하겠다. 가정 관련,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고 믿는 건강한 아이들을 갖겠다. 영성 관련, 매일 저녁 가족과 함께 기도하겠다. 정신 관련, 매달 사업과 무관한 책을 한 권씩 읽겠다. 신체 관련, 매주 세 번 달리기를 하고 매년 두 번의 하프 마라톤을 완주하겠다. 자선활동 관련, 오하이오주의 클리블랜드를 활기찬 도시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되겠다.